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로 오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육 면 전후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로 오십칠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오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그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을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아멘. 예, 오늘은 악이 득세하는 상황 속에서 승리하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는 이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네, 마리아의 형제였던 예, 네, 그 한 사람이었죠. 죽은 나사로를 살렸던 사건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 더욱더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집중하게 됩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은 다음에 많은 표적을 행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어떻게 할지 의논하고 있습니다. 당시 그의 대제사장 가야바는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고 또 예수님은 그것을 아시고 유대인 중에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고 다니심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일을 전해들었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급기야 예수님을 죽이기로 모의합니다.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십육 절에 보시면 어떤 자들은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렸다, 일러 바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들은 그들은 이제 예수님을 죽이기로 본격적으로 모의하게 됩니다. 오십삼 절에 나오죠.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민족의 안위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하며 예수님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어, 갈등의 진짜 이유는 당사자들이 아니면 모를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 특별히 교회 리더들은 대의 명분과 속내가 달라서는 안 됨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는 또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수배령이 내려진 상태 속에서 예수님을 믿으려면 지도자들의 명령 가운데 불복종해야 했을 뿐만 아니라 당시 유대교에서 쫓겨남을 감수함을, 네, 출교까지도 감수해야 했습니다. 이 믿음은 영생과 더불어서 고난을 줌을 저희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외적인 박해가 없는 시기 속에서도 온전한 믿음은 다소간의 희생이 따름을 오늘 본문은 저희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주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이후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본인도 다 겪으셨고 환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을 그 길로 내보내시면서 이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는 세상으로부터 또 미움을 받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말씀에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성도에게 환난이 없다라는 것은 어쩌면 알게 모르게 세상과 타협하고 있는 부분이 많은, 많지 않은가 좀 되돌아볼 어, 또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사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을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습니다. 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이제 나중에 예수님을 믿었던 이제 사도들과 제자들은 어, 이제 오순절 사건 이후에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이제 세상의 어떤 그런 박해와 핍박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께서 명령하셨던 그 길을 담대히 걸어갔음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환난은 환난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 환난을 통해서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의 표현을 저희들이 나타낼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성도가 겪는 고난의 마지막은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목적은 안전한 길이 아니라 완전한 길로 가기 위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길은 십자가를 지는 순간이 반드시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에 따르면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자기 목숨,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없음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십자가가 없이는 면류관도 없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명백한 진리입니다. 십자가 없이, 고난 없이 영광이 없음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저희들이 읽고 있는 요한복음도 십자가의 길이 영광의 길이라는 그 진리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가 어찌 보면 요즘에 많이 또 저희들이 교회들이 관심을 갖는 것이 전도에 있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오는 것을 바라고 있지만 어떤 숫자에 민감하기보다는 정말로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의 수가 얼마나 많은지 더 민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편, 편에 선 자에게는 승리를 주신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될 현실은 때로 가시밭길과도 같은 현실임을 보게 하십니다. 악이 득세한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믿음은 도전을 받고 원치 않는 고통을 당할 때도 있음을 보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처하신 상황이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좋아지는 상황이 전혀 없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의 적대감이 이제 절정에 달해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하고 모의하고 있습니다. 악이 우리를 이렇게 압박할 때 우리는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무한히 신뢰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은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큰 위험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나사로 사건을 널리 널리 전한다면 모든 백성들이 예수님께 몰려들 것이고 이 일로 인해 또 로마 군대가 출동하게 된다면 우리 민족 전체가 어려움에 빠지게 될 것이다 라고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실제적으로 나눴던 이야기를 살펴보면 진심으로 민족을 염려한 것이 아니라 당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정치적, 종교적으로 확고했던 그들의 입지가 흔들릴 것을 우려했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그대로 놔둘 수 없어서 죽여야 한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은 사역을 잠깐 멈추시고 에브라임으로 피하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었던 이 악한 악인들이 이 극에 달한 위협과 같은 상황을 우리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악이 승리하고 우리는 견딜 수 없는 억울한 상황 속에 놓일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악에게 패배하신 듯 보이는 이 상황 속에서도 놀랍게도 하나님의 뜻은 어그러짐 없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저희들은 목격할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의 예언처럼 예수님의 죽으심으로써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한데 모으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성취되고 있었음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악한 상황도 사용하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무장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온갖 겪게 되는 역경을 견딜 수 있게 되고 모든 악과 맞서 싸울 수 있고 마침내 승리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 편에 설 것을 더 굳게 결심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악이 판치는 세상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어떤 희망과 어떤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굉장히 무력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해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드는 것 같고, 교회는 정말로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게 많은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있지만 왜 이렇게 점점 이렇게 세상 속에서 고립되어 갈까? 이런 느낄 때가 너무나 많은 오늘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선하게 살려고 애써도 악한 세상은 변하지 않고 오히려 악한 세상의 힘은 더 강해 보이고 우리를 압도한다고 느낄 때가 너무나 많은 오늘입니다. 예수님의 시대 당시에서도 예수님께서도 유대 지도자들의 위협과 죽이려고 했던 그 살기 때문에 공개적인 사역은 멈추시고 에브라임 빈들 가까운 에브라임에 피하셔서 제자들과 시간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어찌 보면 유대교 지도자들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고 예수님의 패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 당신의 목숨을 내놓으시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시 악에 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한 발짝 뒤로 물러나셨다가 그 길을 또 힘써 달려 나아가셨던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력해 보이신 예수님께서 결국 진정한 승리를 성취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는 잠깐 주변의 압박에 의해서 무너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주님은 승리하셨지만 우리는 때때로 좀 멈출 때도 있고 무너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성경 속에서도 예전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모습을 살펴보면 남유다도 주변 나라로부터 끊임없이 압박을 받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편에 서는 대신 요시야 왕이나 히스기야 왕이나 그런 몇몇 왕들 외에는 모두 주변의 우상들과 강대국에 의존하다가 결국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북쪽 이스라엘이 먼저 망하게 되고요. 남쪽 유다도 결국에는 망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합리적으로 보였던 이 선택이 나라를 멸망시키는 방아쇠가 된 것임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거인 골리앗보다도 왜소한 다윗에게 승리를 더하여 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당신 편에 서는 자를 보호하시고 그를 위해 대신 싸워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위기를 우리가 맞이할 때 하나님 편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내 뜻과 내 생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이런 상황은 가끔가다 우리를 낙심시키고 당황스럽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순간 속에서도 우리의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 뜻에 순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당신의 편에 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에게 최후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오늘 보시면 유월절을 자신들의 계획을 실행할 날로 엿보고 있습니다. 오십육 절에 나오고 있죠. 이는 그들이 얼마나 심각한 영적 어둠에 빠져 있었는지를 여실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유월절이 어떤 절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하셨을 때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이 구원하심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가장 중요한 삼 대 절기 가운데 하나인 유월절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 절기를 악한 계획을 실행할 도구로 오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진정한 경건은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합당한 마음과 선한 행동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일에 마음을 쏟고 앞장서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는 우리의 인간의 악한 의도마저도 선한 계획을 이루시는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깊이 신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또 생명을 살리는 일에 귀 쓰임 받으시는 사랑하는 이 새벽에 나오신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바라보며 생명을 살리시는 그 길을, 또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 길을 순종함으로 나아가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을 속하여 나아가는 자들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날마다 순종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인간의 악한 의도마저도 선한 계획을 이루시는 도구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오늘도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